자, 그 다음에 shiny는 빛나는이지. 어, 여기 있다. burn은 태우다. 태우다. 그래서 열이나 빛을 만들어내는 거. produce는 생산하다는 뜻이거든. 예, 생산하다라는 뜻, 만들어내다라는 뜻. 그 다음에 fuel은 연료야. 여기 조금 문장이 어렵긴 한데 어떤 물질, material이 물질이란 뜻이거든. 물질, 사용되는 물질 생산하기 위해서 열이나 힘을 태움으로써. 그래서 얘가 연료고 medium은 우리 피자 같은 거 먹을 때 중간 사이즈 medium이라고 하지? Medium. 여기 medium. 여기. 그래서 맨 위에서 두 번째. 자, being a size, 어떤 사이즈인데 between 뭐뭐 사이에 있는 사이즈래. 작거나 크거나 한 그 사이즈 중간에 있는 거 medium. 여기. 자, bright 빛나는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 bright sunlight. 자, 빛나는 햇빛이 비춘다. 내 창문을 통해서 through는 뭐뭐를 통해라는 뜻이고. 자, 여기. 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 공통적으로. 공통점이야. In common이라는 거는 공통점. 자, 제니는 어떤 크고 그 다음에 빛나는 동전을 가지고 있다. 어, 가장 어울리는 게 이건가 봐. 동전이니까.
가장 깨끗한 옷은
어, 그것도 맞는 거 맞을 것 같은데 그냥 가장 어울리는. 그 다음에 이 별들이 크게 큰 거.
A.
크다를 골라줘야 돼. Huge. 거대한. 자, 많은 balloon들이 있다. 풍선들이 있다. 하늘에. 다양한이 들어가야 되거든.
Different.
어, different. 얘는 다른도 되지만 다양한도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래서 얘는 자, 이 스웨터. 스웨터라는 거는 우리가 겨울에 입는 그런 옷들 있잖아. 그래서 스웨터로 불러주고
In.
come, comes in이 들어가는 거야.
Come.
자, 나온다, 온다. 뭘로? 여섯 개의 다른 사이즈들로 나온다 라는 뜻이고. 자, 두 번째는 once. 얘는 일단 뭐뭐 하면이야. 일단 뭐뭐 하면, 일단 테스트가 over 되면, 끝나면은 나는 정말 행복해.
테스트가 끝나면 일단 행복해요.
그래. 자, 그는 절대 이거 적어줘. 이거는 조금 어려워.
자, take라는 가지고 가다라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는 절대 시간을 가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시간을 내지 않는다. 시간을 만들지 않는다.
낼 수 없다라는 거.
어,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시간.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할 그런 시간을 절대 내지 않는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절대 만들지 않는다.
그러면 자기 중심이네요.
그런가 봐. 자, 생일 축하해. 그 다음에 candle을 불어라. 그리고 소원을 만들어.
Make a wish.
어, make a wish. Make a wish가 소원을 빌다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 칠레라는 나라 이름이거든. 여기 칠레는 두 배로 커. 뭐보다? 일본보다. 자, 어느 면에서? 사이즈 안에서. 사이즈 면에서.
선생님, 일본
선생님, 칠레가 일본보다 큰 거예요?
어, 두 배 크대.
엄청 커. 선생님.
자, 그, 그 다음에 얼른 보자, 여기. 음. 자, 여기. When the sun set, sunset 해서 set이 뭐냐면은 지다란 뜻이야, 지다. 태양이 지는 거. 해가 지는 거. 해가 질 때란 뜻이야. When은 뭐뭐 할 때. 해가 졌을 때, 해가 질 때. Bright, 밝고 빛나는 빛들이 채운다. fill은 채우다라는 뜻이거든.
일이 채우다.
어, 채우다야. 자, 어디를 채우냐면 밤 하늘을 채운대. 자, 이러한 빛들은 불려진다. 수동태거든. 부르다가 아니고 불려진다. 여기가 불려진다야. 뭐라고? Star. Star이라고 불러진대. Star이 뭐지?
별.
별. 자, 별들은
근데 stars면은 별들이에요?
어, 별들은 큰 공들이야. 뭐의 공들? 가스.
기체예요?
어, 가스로 된 그런 커다란 공 형태래. 구 모양이라는 거야, 구.
나요. 점을 막 찍으면
몰라. 별을 가까이서 본 적이 없잖아, 우리는.
점 근데 멀리서 보면 잘 보여요.
그래서 자, 거대한 가스 덩어리라는 거야. 자, 뭘 하는? Burn fuel. 연료를 태우는. 연료를 태우는 그런 가스의 거대한 공이다. 별이 왜 별, 반짝이는지 그 원리가 나오거든. The more fuel they burn. 자, 그 별들이 더 많은 연료를 태우면 이란 뜻이야. 어떻게 되냐면 the brighter. 더 밝아진대.
밝아.
그들이 빛난대. 그들이 더 빛나. 더 밝게. 자, 일단은 그들이 모든 그들의 연료를 태우면, 얘 once가 아까 뭐였냐면 일단 뭐뭐 하면 자, 그들이 태우면 그들의 모든 연료를 그들은 die래. Die 알지?
뭐요?
죽는데 없어진다는 거겠지. 별이. 별이 소멸된다는 뜻이겠지? 자, 별들은 별들은 이제 나오는데 세 가지 색깔로 나온대.
그 스톤바로 가는 거지 이제.
이런 색깔. 빨로파로 나오나 봐. 빨로파. 그 다음에 별의 색깔은
그러면
그만 말해.
depend on이라는 말 혹시 들어본 적 있어? 얘들아, depend on.
한 십 분 전에 들어오는 거야.
depend on.
근데
Depend on이 뭔 말이에요?
어디에 달려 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별의 색깔은 어디에 달려 있냐면 얼마나 뜨겁게 그 별이 타는지, 별의 온도가 얼마나 뜨겁게 타는지 거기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지나 봐.
다른 것도 있어요. 다른 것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붉은 별들은 가장 작은 별인가 봐. 가장 작고 가장 흔하대. common이라는 거는 흔한이라는 뜻이거든. 흔한. 자, 그것들은 탄다.
낮은
어디에서? 낮은 temperature에서. temperature 혹시 아니?
정.
온도. temperature 온도야. 낮은 온도에서 탄대. 자, 그것들은 덜 밝아. because 뭐뭐 때문에지? 뭐 때문에? 그것들이 작고 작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적은 연료로 burn하기 때문에, 타기 때문에. 자, and를 기준으로 자, 그것들이 작고 탄대. 더 적은 연료로. 그래서 밝기가 덜 밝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옆, 옆으로 넘어가서 노란 별은 중간이야, 사이즈가. 빨간색이 가장 적었고 노란색은 medium 사이즈야.
중간 사이.
어, 그것들은 더 뜨거워. 뭐보다? 아까 앞에 나왔던 빨간 별들보다. 자, 그것들은 아니야.
빨간 별.
뭐가 아니냐면 as as 원급이라고 불러주는데 common하지 않대. common이라는 거는 흔한, 흔하지 않아.
흔하지 않.
뭐만큼? red ones만큼. 얘가 가리키는 게 별이거든. 그래서 빨간 별들만큼 그만큼 흔하지는 않아. 무슨 색깔이?
노란 색깔.
어, 노란 색깔이.
태양도.
자, 노란 색깔들의 별은 yellow stars는 더 훨씬 크대. 그리고 더 밝아. 그래서 우리는 볼 수 있어, 많이. We can see a lot more. A lot이라는 건 여기서 훨씬이라는 뜻이거든. 자, 그것들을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 자, blue stars는 가장 큰 별이야. 그 다음에 가장 밝고 brightest니까 가장 밝고 그 다음에 가장 뜨거워. 그래서 얘네들을 지금 최상급이라고 불러주는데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형용사나 부사 끝에 이에스티를 붙여주는 게 최상급이야. 가장 뭐뭐한이란 뜻.
몰라. 모두 세 개 중에 가장 크고 가장 뜨겁고 가장 밝은 게 파란색 별이래. 자, 그래서 even, even이 뭔지 아니, 얘들아? 심지어 이거 이거. 심지어 even 심지어 그들이 far away 할 때, far away
멀리 가나?
멀리, far이 멀리 그랬잖아. 멀리 밖에 있을 때, 어, 멀리 있을 때 우리는 그것들을 볼 수 있어.
멀리 있을 때.
지구로부터 볼 수 있다는 거야, 지구에서. 자, 그 다음에 take the time. 아까 take가 뭐뭐를 가지다 하는 뜻이었지? 시간을 가져라. 뭐 할 시간? look up 할 시간. look은 그냥 보다인데 up이니까 위를 보는 거지. 자, 위를 올려다볼 시간을 좀 가져라. 어디에? 밤 하늘에. 밤 하늘을 올려다볼 시간을 좀 가져라. 자, 보아라. 얼마나 많은 별들이 there are 하는지. there are는 한꺼번에 있다거든. 얼마나 많은 한, 별들이 하늘에 있는지. 그 다음 don't forget to make a wish. 잊지 말아라. make a wish 하는 거.
처음 본 걸?
어, 소원 비는 거, 소원 만드는 거. On the first falling star you see. 어디 위에 소원을 빌으래?
보는
어, 처음 떨어지고 있는 별. 너가 보는, 너가 보는 그 처음으로 떨어지는 별을 보면서 소원을 만드는 걸 잊지 말아라는 문장이야.
별 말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답 체크하고 넘어가자.
어디요?
여기 뒤, 뒤 페이지 문제.
아, 미니 컴플렉션.
막 별이 유난히 빛나면은 몇백억 년 전에 폭발했던 별이 지금 보인.
어, 아니야, 미, 미안. C고. 자, 별이란 무엇인가? 그것들은 커다란 공이다. 뭐의 공? 가스의 공. 연료를 태우는. 이번에는 D번. 삼 번에 가장 흔한 거 뭐였는지 기억나니?
웨스타.
어, red였어. 자, 만약에 그 별이 그들의 연료를 다 태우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They die out.
어, 죽는다 그랬지. 없어진다 그랬지. 사라진다 그랬어. 그래서 A번. 그 다음에 어, 너가 처음 떨어지는 별을 보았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가?
손을 빌어야 한다.
소원을
맞아. 여기.
선생님 지금 시험지 왜 안 와요?
자, 그러면은 listening 마지막에 지금 listening 빨리 확인을 좀 해보자.
난 listening 항상 가끔씩 맨날 변화 빛이 변하는 별 말고 가끔씩.